예, 바이오마스타 천 번입니다. 제가 이거는 오버홀 작업하고 제가 튜닝 하겠습니다. 조금 진동은 느껴지네요. 아마 기어가 마모가 조금 있는 듯 합니다. 예, 역시 이 모델도 아마 오랫동안 오버홀 작업이 안 된 것 같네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기어들의 구리스가 아주 오염이 많이 됐고요. 그리고 안에도 상태가 좀 썩 좋지가 않습니다. 요 보면 어, 드라이브 기어도 안에 보면 기어들이 새까맣게 구리스가 오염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예, 먼저 이 피니언 기어입니다. 어, 아마 사용감이 많아서 그런지 요 드라이브 기어에 좀 마모가 좀 많이 진행된 게 보입니다. 이제 지금 드라이브 기어도요, 요 나사, 요 기어 산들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요 부분적으로 요 부분들 있죠. 하얗게 아주 밝게 빛나는 부분들입니다. 요 산들을 보시면 요런 안쪽으로 마모가 상당히 많이 진행된 걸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게 어떤 특정 부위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그런 거는 보이지 않고요. 뭐 균일하게 마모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용하시는 데는 별 문제가 없으니까요. 예, 다행히 베어링은 전부 이상 없습니다. 그 센터 베어링 하고요, 좌측 우측 베어링 이상 없고요. 요 부분 크로스 기어 뒷부분에 제가 이제 베어링으로 튜닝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크로스 기어는 뭐 타고 넘은 흔적 없고요. 상, 비교적 상태가 좀 좋, 좋고 깨끗해 보입니다. 예, 라인 로더 쪽은 뭐 거의 뭐 구리스 다 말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베어링은 제가 점검해보니까 이상이 없는데요. 제가 이 구리스 좀 보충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어, 아주 회전 좋고요. 어, 약간의 소음과 진동은 좀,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드라이브 기어하고 피니언 기어가 마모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래서 뭐 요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고장은 아니니까 신경 쓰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아주 부드럽고 잘 돌아갑니다. 어, 크로스 기어 부분 하고요. 그리고 한, 그립 노브 쪽에 베어링 튜닝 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